궁금해 밤하늘 속의 너. 여러분은 별자리에 담긴 신화에 대해 잘 알고 계시나요? 저는 밤하늘을 바라보며 별자리를 찾아내는 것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밤하늘을 보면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 그 중에서도 동물 이름으로 칭하는 별자리들이 있죠. 그래서 이번 방송은 별자리와 그 속에 담긴 신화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가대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요일마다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별자리 신화에 대해 알려드릴 C.U.B.S 아나운서 김도훈입니다. 여러분이 이 방송을 듣다 보면 밤하늘 속에서 별자리들과 함께 뛰놀고 있는 것처럼 별자리에 푹 빠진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그럼 우리 다 같이 별자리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러 밤하늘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궁금해 밤하늘 속의 너. 오늘 함께 알아볼 별자리는 바로 염소자리입니다. 이는 황도 12궁 중 제10궁으로 12월 22일부터 1월 19일까지 해당된다고 해요. 수호성은 토성으로 물병자리와 같은 수호성을 가진답니다. 이 염소자리는 28수 중 현무의 우수에 속해요. 때문에 아주 밝은 별은 없다고 합니다. 가장 밝은 별이 4등성인 게자리 바로 다음일 정도로 별이 매우 어둡다고 하죠. 사실 견우와 직녀의 전설로 유명한 견우성이 원래 이 염소자리의 베타별인 다비으랍니다. 그리고 현재 견우성으로 알려져 있는 독수리 자리의 알파별 알타이르는 하고대성이에요. 하지만 거문고 자리의 베가인 직녀성이 영등성으로 워낙 밝다 보니 3등성인 알게디로는 남자 쪽이 너무 처지는 관계로 근처에서 비슷한 밝기를 가진 알타이르가 견우성인 것을 착각한 것이랍니다.
늘 여기 있을게. 보이지 않는다 해도 나를 잊었다 해도 좋아. 내일이 오는 게 어느새 두려워질 때 너의 긴 밤이 깊어질수록 곁에서 함께 아파할게. 그러니 거기 있어줘. 내가 널 바라볼 수 있도록. 매일 혼자여도 괜찮아. 그마저 너와 함께 해줄게. 너조차 너에게 손 내밀 수 없을 때 내가 널 비출게. 아무도 모르게 널 미워하고 있을 때 함께일수록 더 외로워질 때 언제라도 난 여기서 있을게. 그러니 거기 있어줘. 내가 널 바라볼 수 있도록. 끝내 무너져도 괜찮아.
너의 곁에 있을게. 아주 멀리 있어도 사라지지 않는 저 별처럼 너를 혼자 두지 않을게. 이건 너에게 그랬듯이 그 모습 그대로.
여러분, 노래 잘 듣고 오셨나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염소자리에 얽힌 신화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더더욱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주세요. 오늘의 주인공인 별자리의 이름은 염소자리지만 천문도상에서는 늘 반염소 또는 반물고기로 표현된다고 합니다. 왜 천문도상에서는 본래의 이름이 아닌 다른 표현을 사용하는 것일까요? 혹시 알고 계신가요? 잘 모르신다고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봅시다. 염소자리는 수메르 유적 초창기부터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서 이유가 뭔지 정확하진 않다고 해요. 다만 추정하기로는 엔키의 상징이 염소도 있고 물도 있기 때문에 이 둘을 조합한 엔키를 상징하는 별자리라고 합니다. 이 외에도 수메르 시대의 부조에 엔키가 이런 물의 염소를 밟고 있는 모습이 있어서 엔키 애기기, 즉 하급시인 외라는 설화도 있어요. 후에 그리스에서는 자신들의 스토리를 창작했는데 이 신화가 상당히 재밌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은 한 번씩 찾아 읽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앞서 말씀드린 신화는 그리스 신화에서는 꽤 드문 유머러스한 이야기라고 합니다. 물론 신화는 다양하니 전승에 따라 다른 내용도 있겠죠? 같은 그리스 신화임에도 불구하고 그 판본에 따라 슬프고 감동적인 이야기도 있다고 하니 꼭 한번 찾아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별자리 염소자리와 그에 얽힌 신화 어떠셨나요? 오늘 밤 집에 가는 길에 또는 잠들기 전에 밤하늘의 별을 보며 이 신화를 떠올려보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도 밤하늘 속의 너를 찾으러 함께 해주시는 겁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궁금해 밤하늘 속의 너, 제작 연출 기술의 박채윤, 진행의 김도훈이었습니다.